혜숙의 남편은 자신의 건강해진 몸을 너무 좋아합니다. 불구 시절 그의 소원은
한번 뛰어보고 싶어.
모든 병이 사라진 천국 고낙주는 이렇게 즐거울 수가 없습니다.
엄마와 아들.
늙은 혜숙이만 빼고 혜숙은 지금이 가장 이쁘다는 남편의 말만 믿고 왔는데 서운함을 떨칠 수가 없습니다. 어? 멀리서 지켜보는 검은 옷의 여자가 있습니다. 이상합니다. 같이 째려보지만
뭔데?
다시 바라본 그곳에는 그녀가 벌써 사라지고 없었다. 사람들이 쳐다보는 시선이 불편합니다. 천국에서 팔십 노인을 보기는 어려우니까.
여보, 저기 직원분들 보이지?
천국 지원센터에 온 혜숙, 천국도 씨씨티비지요? 에서 벗어나기 힘들다. 이제 천국에서의 오리엔테이션이 시작되는데
자, 그럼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천국에서도 잘못하면 지옥에 갈 수 있다네요.
그리고 욕도 안 돼요.
야, 이 씨. 야, 아니 어떻게 작은
정 궁금하면 한번
욕도 안 되고 시기 질투도 안 된다고 하네요. 혜숙은 따라다니던 검은 옷의 그녀가 지옥에서 자신을 데리러 온 사자가 아닐까? 걱정에 빠진다. 다시 나타난 그녀. 혜숙은 긴장한다. 어라? 그녀가 키우던 고양이 소냐였다.
소냐?
왜 이렇게 못 알아봐?
그런데 생각해보니
근데 너 왜 엄마한테 반말하니?
내 맘이니까.
아이고, 이렇게 예쁜 여자애가 됐구나.
진짜 고양이처럼 생기긴 했네요.
근데 엄마 왜 그대로야?
소냐의 질문에 갑자기 다시 우울해진다.
여보! 아이고. 아, 지금 다들 당신 찾고 있는데 여기서 뭐해? 얼른 가자. 어?
짜증이 난다. 영애와의 만남은 일수를 받으러 가서였다. 폭력을 휘두르는 아버지와 같이 살던 영애.
아빠가 그랬어? 왜 안 울었어?
울면 더 때려요.
맘에 걸리는 혜숙은 그녀를 데려가기로 한다.
네 빚 대신 딸년 데려가는 거야. 그거 허락한다는 각서야. 이제부터는 아줌마랑 살아. 딴 거 몰라도 도시락은 싸줄게. 싫음 말고.
이렇게 혜숙과 영애는 평생을 함께 살게 되었다. 죽은 혜숙을 잊지 못하는 영애. 어느 날 죽은 사람과 대화를 한다는 곳에 가는데
우리 영애니? 진짜요, 사장님? 내가 네 생각에 어딜 혼자 가겠냐? 갈게요. 나 사장님 만나러 갈게요. 당장 갈게요.
혜숙밖에 모르던 영애는 혜숙에게 간다며 달려나가는데.